M으로 지도를 보세요. 하나씩 알려주는구나. 오케이, M으로 지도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음. 제 위치가 여기 나오겠죠? 확대해서 제가 움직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내가 어디를 보고 있는 거지? 서쪽을 가야 되는데 서쪽 가는 거 맞나? 아, 맞, 맞는가 봐요. 음. 가다 보면 나오겠지. 친절하게 존시 호수 서쪽으로 칠 마일이라고 되어 있군요. 아, 경치 좋다. 나중에 늙으면 이렇게 아, 이런 좋은 경치에 산 같은 데서 좀 살아야 되는데 인터넷은 돼야 됩니다. 어, 유튜브는 봐야 되기 때문에. 아, 저 부산인지 모르셨어요? 네. <laughs> 경치 구경 좀 하면서 갈까요? 야생동물들도 있나? 해가지고 있는데. 아니, 누가 개념 없이 산에서 폭죽놀이를 합니까? 이거, 아니, 나 같은 길치한테 이런 게임은 위험한데? 확대. 어! 제대로 가고 있군요. 어. 아주 제대로 가고 있군요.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장애물 뛰어넘기가 있지. 지도를 내려야 되나? 하, 이거 하나만 넘어도 그냥 힘들어 죽겠구만. 이 주인공은 뛰는 법을 모르나 봐요. 뛰는 버튼이 없는 것 같은데. 누가 산에서 폭죽놀이를 하고 있고 어, 산에서 불이 날지언정 절대로 뛰지 않는 어, 굳건한 심장의 소유자입니다. 폐쇄된 길. 길 막혔어요.
I've got an overgrown trail here.
Yeah, that'll happen.
음흠.
So I'm screwed when it comes to getting past it?
Mm-hmm. Screwed until you clear it yourself, yeah.
Great. Well, if I come across some tools, I'll add groundskeeping to my ever-increasing list of responsibilities.
도구를 쓸 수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주, 어, 저건 뭐야? 적삼인가? 적삼인가? 캐시 상자 찾았다. 열기. 열기 나왔는데? 오케이. 일, 이, 삼, 사요. 짱 쉽네. 자, 아, 여기도 지도가 있고요. 여기 뭐 써있는데? Run, hey man. Guy couldn't take it, so I locked up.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데이브가 썼네요. 어, 뭐 여, 여기도 욕 있어. <laughs> 욕쟁이들의 게임이구만. 솔방울 집어들기. 아이, 솔방울이고. 오, 솔방울 생긴 거 봐. 조사? 오, 돌릴 수 있네? 여기 뭐라도 있나요? <laughs> 희한한 기능 있는 게임이네. 어, 놓기. <laughs> 별거 없구만. 밧줄 가져가고요. 밧줄 획득. 좋아. 폭죽을 터뜨리고 있는 사람을 묶어서 데려오겠어. 그라놀라바. 맛있는 거네. 음. 이거 먹어도 되는 거 유통기한 없나? 먹, 먹기.
먹었어요. 별거 없네? 어? 뭘 체크하는 거죠? 지도 갱신됨. 뭔가를 체크했어요. 상당히 정적인 게임이네. 하지만 그 와중에 워낙 그래픽도 깔끔하고 좋기 때문에. 아! 아! R키가 있구나! 아니 무슨 R키가 달리는 거죠? 보통은 Shift나 컨트롤 아닌가요? <laughs> R키로 달릴 수 있습니다. 진작 뛰지 이 사람. 이쪽 길 맞는 것 같은데요? 어? 폭죽 터뜨리고 있는 애가 있는 것 같은데? 소리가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오! 발톱에 긁힌 나무 뭐야? 뭐지? 발톱 자국.
Hey, there's a tree out here that's been ripped to hell.
And?
보고를 할 수 있구나.
Don't you think that's, you know, like, uh, disconcerting?
여기 산짐승 살면 어떡해?
Henry, there are five hundred pound grizzly bears out here. They sharpen their claws on trees.
We don't have grizzlies in Colorado. People killed them a long time ago.
불곰 있다고요?
Well, in the thoroughfare, they hunt people, they kill people, they bury their bodies, and then come back weeks later to eat them because they prefer rotten meat.
불곰들이 썩은 고기를 좋아한대요.
People just disappear.
나도 썩겠구만.
Don't you think that's disconcerting?
No, Henry, that's life.
자연의 섭리군.
Christ, lady.
아주 쿨한 여자야. 저스트 뛰어넘기! 어, 체력 단련을 하겠습니다. 아, 힘들다. 아, 나무 한 개 뛰어넘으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와, 경치가 그냥 아주. 로프 거는 곳. 어, 여기 로프를 걸 수 있네요. 로프를 왜 거는 거지? 밧줄 걸기 있습니다만 이 파남 내리막길 꽤나 가팔라 보인다. 여기를 내려가야 되는 거죠? 다른 거 안 되는데. 어, 됐다. 그냥 클릭하면 되는구나. 어. 후! 스페이스바 강하기. 좋았어. 별로 막 가팔라 보이지 않는데 그냥 내려오면 안 되나? 오! 어! 생각보다 높았구만. 아, 밧줄 끊어진 거야? 그 와중에 반지는 잘 끼고 있네. 아, 사고에 대해 이야, 이야기합시다. 아우,
Hey,
여보세요?
What the hell's wrong with you?
my rope snapped coming down the shale slide.
You didn't break anything, did you?
떨어져가지고 허리가 좀, 아,
No, I think I'll make it.
Be careful for Christ's sake.
아 이거 보험 처리 안 되나요? 이거 산재보험 안 되나? 보험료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러다가 다쳤어요. 어, 해진다. 해가 너무 지면 안 되는데? 불곰이 나오면 어떡해. 이 게임 공포 게임은 아니겠지?
처음에 아주 화려한 그래픽으로 나를 안도시켜놓고 갑자기 욕이 나오면서 나를 불안하게 했어. 뭐야? 조사? 로프가 이제 없구나? 어, 가야 되겠네. 폭죽놀이는 끝난 건가? 달립시다. 아, 저 산보다 훨씬 가파른 곳에 갔다고요? 뭐 가파른 곳이 많이 있긴 하죠. 어, 목초지 보고하기. 캠핑하기 더럽게 좋은 장소구만요. 저 아래에 있는 절벽들은 꽤나 멋진데요. 어, 어디를 찾아봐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어, 솔직하게 이야기하자.
I'm staring at the big outcropping down here, but I'm not quite sure where to look for our uh, pyrotechnicians.
Hmm.
음,
Maybe keep heading west toward the lake.
호수 서쪽으로요? 음. 보자. 아이고, 나이가 드니까 눈이 침침해가지고. 아, 이쪽으로? 아, 저기 뭐가 있네. 호수 옆에. 음, 갑시다. 오케이. 달려. 잠시 목 좀 다듬겠습니다. 아, 오케이. 네. 음. 정말 아무것도 없는 산이네. 음악 소리가 들린다. 어, 뭐야? 내가 좋아하는 술이잖아! 아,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 네, 이 게임의 주인공이 좋아하는 겁니다.
Oh shit, Ferret are Irish.
오, 이런. 내가 가장 좋아하는 Ferret Irish. 그 물건 조사. 음, 훌륭하구만. 이거를 먹을 수 없나? 나중을 위해서 보관하기. 이. 나중을 위해서 보관해야겠어. 음. 어, 넣었어요. 아, 좋았어. 모닥불. 밟아 끄기. 에이, 에이. 누가 산에서 불을 피운 거야? 이거 불 나면 어떡하려고? 에이, 에이. 다 끈 건가? 맥주캔? 오! 들어있는 건가요? 레드 이글 빨간 독수리 맥주. 와우. 좋구만. 청소하기. 청소하기가 있네요. 이건 다 먹었나 보네. 청소하기. <laughs> 이게 내가 하는 일이구나. 아, 이 게임이 이런 게임이었군요. 어? 폭죽더미가 있어. 압수하기. 폭죽을 획득했습니다. 여기 어디서 어? 배낭도 있어. 잠깐만. 남의 물건에 함부로 손대면 안 되지만 범죄자들의 배낭을 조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뭐야? 어디 거야 이거? 댄 디자인? 뭐 듣보잡 메이커야 이거. <laughs> 좋았어. 가보도록 합시다. 어? 두 짝의 옷? 옷? 잠깐만, 이거 불안한데? 바지를 벗고 있잖아. 괜찮은 건가 이 게임? 이 게임 괜찮은 거죠? 네. 생방송 하다가 갑자기 잠깐만요. 아, 그러니까 저 아, 그 왜, 그 왜, 아, 야, 야, 그 왜 집어 이 아저씨야? 내가 클릭한다고 그걸 집으면 어떡해 이걸? 아니, 다시 걸어놔야지. 남의 속옷을 말려놨는데 지금 여기 땅에 떨어뜨리면 이거 다시 입지 못하잖아.
아, 저기 <laughs> 죄송한데 저기 시, 저기 쭈님 이거 진행해도 괜찮은 거예요? 근데 이런 산, 산에 십 대들이 막 이렇게 와서 있어도 되나? 밤 돼가지고 죽는 거 아니야? 어. 음. <laughs> 책임을 가져간다니요. 어. 저는 여러분들 나이가 서른하나입니다. 서른하나. 서른하나 치고는 되게 순수하고 건전한 편입니다. 네. 아짜. 이쪽에 맞나? 아. 별다른 오해가 없으시길. 네. 아, 우리 쭈님 해보셨네. 우리 쭈님이 네, 가까이 가도 어차피 안 보여요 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해보셨군요. <laughs> 아, 뛸게 뛸게요. 네, 죄송해요. 네. 시청자분들 답답하시겠다. 네. 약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어, 여유롭게 그냥 걸어가는 걸 좋아해요. <laughs> 빨리 뛰어갑시다.
So, I have a bit of a confession to make.
벌써, 벌써 고백을 한다고요? 잠깐만. 뭔데요?
What is it?
Um, look, I was I was drunk last night when I welcomed you to the job.
아, 취했었다고요?
Yeah, well, you're not the first boss to be guilty of that.
<sighs> I know, I just, I know I can get a little pushy, you know, putting you on the spot about uh, why you're out here and stuff.
아, 그래서 약간 나한테 이상한 소리를 했다? 음. 어? 별일도 안 돼요, 뭐.
It's fine.
음, 괜찮아요. 네.
I'll, I'll, I'll keep that sort of a thing to, uh, to a minimum.
알면 됐어요. 네.
Anyway, let me know when you get back to your lookout.
오! 폭풍!
Hey, I heard some thunder.
Yeah, I've got eyes on a storm out to the north.
폭풍이 오는 거야?
Well, that's bad, right? Because of the lightning?
일기예보 안 보셨어요?
It just means we'll be busy. Hurry home and try not to get hit by lightning.
하늘 이렇게 이쁜데? 전 아홉 살 때 번개에 맞은 적이 있어요. 제게 선택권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요.
Yeah, I'm not sure I got a lot of choice in getting struck down.
어?
Especially not with your electric personality.
좋은 아이템이 있나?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Oh, I'm just gonna let her have that one.
오케이. 어, 무시해버렸어. 답변했어야 되는데. 녹용! 야, 이게 그 남자한테 좋다는, 어? 바로 그거구만. 아, 좋았어. 어? 왜 가져가지지가 않아? 안 가져가지네. 이, 이 귀한 걸! 이 귀한 게 왜 안 가져가죠, 이거? 넣어놔야지, 넣어놔야지. 오케이, 넣어놔야지. 손전등. 어우, 어? 배터리가 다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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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뽕. 아, 뭐야? F로 손전등을 켜세요. 아, 좋아요. 음. 배터리가 다 된 줄 알았는데, 긴, 어, 아주 눈뽕을.
동굴 있어. 잠깐만. 이 동굴에 곰 살면 어떡하려고? 이 동굴 안에 뭐가 있죠?
What's in this cave down here?
In Thunder Canyon?
Thunder Canyon?
Hey, I didn't name it.
오.
But in the cave, I don't know, rocks? N F S tells people not to go too far in there.
아, 막아놨네?
It's pretty dangerous.
So...
So I say, fuck it. You're a grown man, you can go where you want.
Great.
막혀있는데?
Used to go caving with someone back in Colorado. She loved it. Might be great to explore it sometime this summer.
어.
Well, that could be fun. Obviously, be very careful.
아, 곰 나오면 큰일 나는데? 어, 위험해요.
It doesn't seem that dangerous. Whoa, whoa! Oh, no!
아, 장난,
Henry!
Seriously, it's completely fine in here.
장난치는 거야?
God damn it.
God damn it! 이런 장난치면 안 되지. 아저씨 저기 벨트를, 어, 뭐야? 사람 형태?
There's some guy out here giving me the creeps.
누구지?
The creeps?
사람 있어!
Wait, he's looking at you? Is he doing anything else?
I, I don't think so.
누구지? 어디, 어디, 어디야?
Henry, there's, there's something I... Something someone should have told you about this area.
What is it?
발소리 들리는데?
It's outside.
Come on.
The whole thing. And people come and go as they please.
뭐야, 뭐야, 뭐야?
It's, it's, it's madness.
Yeah, yeah, okay.
뭐야, 뭐야, 뭐야?
I get it.
장난치지 마세요.
Look, bumping into someone in the middle of nowhere is part of the fun.
누구지? 사람을 봤는데 일로 가면 되나? 아, 이쪽에 길이 있구나. 일로 가봅시다. 어? 점프해야 되나? 점프! 어! 저기 누구지? 물어보면 되잖아. Hey you! What are you doing here? 아, 하면 되는데. 손전등 키우고 가야지. 살인자나 뭐 그런 건 아니겠지? 공, 공포 게임 아니죠? 네. 오케이. 아. 내가 가고 있는 길이, 내가 가는 이 길이 맞는 길인가? What the... 아, 제가 여기 있군요. 남쪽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 남쪽으로 가고 있는 게 맞나요? 제가, 아, 남쪽으로 가고 있네. 맞네. 아, 길 맞습니다. 올라가면 되겠죠? 이 아저씨가 이거 올라갈 수 있으려나? 아, 아, 무섭다고요? 아, 무서운 게임 아닐걸요? 네. 나 힐링 게임이라 들었는데. 힐링 아니라 killing 게임 아니야? Killing 게임? 오! 이 위에 사람 있으면 어떡해? 길 폐쇄된 표지판? 야, 일로, 이, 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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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Ah!
아, 이 아저씨.
Damn it.
이쪽 길이 폐쇄됐다는 거겠죠? 어. 오케이. 갑시다. 감시탑에 거의 다 왔어요. 이건 뭐죠?
Ah!
오, 깜짝이야. 변소! 뭐야, 이거? 삽은 왜 들고 있어, 이거? 어. Forest 변소.
이것도 세이브 되나요 여기서? 어, 이건 뭐야? 어? 뭐지? 낡은 야구공? 야, 이거 똥 묻은 거 아니야? 왜, 왜, 왜 있는 거지 여기? 자, 꼬린! 아, 잠깐만. 넣어보자. 꼬린! 뭐야? 핫! 어! 어! 오! <laughs> 야, 저게 저렇게 나오네? 야, 이거 자존심 상하는데? 어! 들어갔다! 죄송합니다. 네. 변기가 막히겠군. 난 모르는 일이야. 저거 나중에 내가 쓰는 변소인가? 어쨌든 다 왔어요. 뭐야? 이 타자기가 왜 여기? 내가 쓰는 거 아니야? What the? 뭐야? 누가 여기를 습격했나? 보고 안 해? 와! 누가 왔었어? 침입에 대해 보고하기.
Someone broke in.
They what?
They just, they wrecked the place. Threw my typewriter out the window.
이런!
Motherfucker!
이런!
Holy shit. Um, I'll let the Forest Service know what happened.
아까 걔들인가? 이 어린 양들이 나의 애국자들. 내가 좋아하는 책인데. 던지고. 새벽 두 시에 습격. 던지고. 이건 뭐야? 와이오밍의 새들? 던지고. 깨진 유리 조각.
Okay, I put in a call.
빨리 전화하세요. 어, thank you.
Okay, thanks.
Do you have any idea who would have done this?
커피라도 한잔 마시면서 진정해야겠다. 음, 커피는 안 마셔, 안 마셔지나 보네요. 호수에 있던 여자애들? 아까 그 남자 아닐까?
Maybe that guy I saw in the canyon, but I don't know why the fuck he'd want to mess with my stuff.
혹시 도망 중인 범죄자?
Well, I'll have the rangers keep an eye out for a man hiking on his own and question him if they find him.
북한 간첩?
<sighs> Uh, I can't believe someone would do this.
여기서 쓸만한 탈출 도구가 있나 찾아본 거 아니야?
I worry about bears and fires, and that's about it. And now I've got to worry about some deranged hiker going after lookouts.
이런.
Great. Uh, okay, in the morning I'm gonna call my friend Patty, who works the desk down in Cody.
빨리 좀 찾아주세요, 아줌마.
They keep a list of everyone who's officially been in and out of the trailhead since, I don't know, forever, and see if we can get a list of names.
무서워요, 나. 나 여기 혼자 있단 말이야. 유리세정제. 쓸 수 있는 건가, 이거?
We won't get much, but at least if anything else happens, we can refer to it and see if anything comes up.
음. 알겠어요.
Thanks.
I need you to feel safe out here.
어, 이거 물어볼까? 총이 있나?
Just point me to the Forest Service weapons cache and I'll feel safer than the Pope in his little car.
총이 있습니까?
Yeah, uh, someone made the choice years ago that leaving people with infinite amounts of alone time and a gun was kind of a bad idea.
아, 지금 누가 있잖아. 내가 죽으면 어떡하려고?
Grenades?
I'll see what I can do.
아, 무서워. 뭐야? 이, 어, 일 차.